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우시고, 예. 인자, 하나님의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우셨다. 새번역 성경은 인자와 긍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아름답게 단장해 주셨다, 이런 의미로 해석하고 있습니다. 좋은 해석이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자와 긍휼로 우리를 아름답게 단장해 주셨다. 여러분 아름답게 보이십니다. 왜? 하나님께서 인자와 긍휼로 아름답게 단장해 주셨기 때문에. 여러분, 나이가 들면 참 만물이 아름답게 보여지는 그 이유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젊었을 때는 그 산을 바라보면서 자연을 바라보면서 바다를 바라보면서 강산을 바라보면서 탐복하고 감격한 적이 없었는데 희한하게 나이가 드니까 그런 것들이 참 아름답게 보여집니다. 우리 젊은 또 청년들을 볼 때 왜 이렇게 더 아름답게 보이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러한 현상에 대해 한 철학자는 인간은 죽을 때를 인지하는 독특한 능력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제가 아름답게 보인다고 해서 제가 죽을 때가 됐다는 거죠. 철학자의 말을 배우면. 여러분, 우리 예수님도요, 요한복음 13장에 자신이 세상이 떠날 때가 가까운지를 아시고 제자들을 사랑하시되 어떻게 사랑하셨다고요? 끝까지 사랑하셨대요. 예수님도 떠날 때가 아시고. 나이가 먹어간 것을 좋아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나이 먹는 것이 나쁜 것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성격과 성질이 온순해지기 때문에 육체에 최적화되기 시작합니다. 예전에는 급하고 화를 내고 실수를 많이 했던 사람이 나이가 먹으면서 점점 점점 줄어듭니다. 남자의 경우는 예전에는 염소처럼 맨날 뿔로 가정에서 치받고 하던 사람이 이제는 양처럼 온순해집니다. 그렇죠. 남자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최초의 남자는 흙으로 만드셨지만 최초의 여자는 뭘로 만드셨어요? 남자의 뼈로, 본차이나로 만들었으니 나이가 먹으면 흙이요 차이나인데 어떻게 차이나하고 흙하고 견줄 수가 있겠습니까? 당연히 얻어 깨지는 거지. 그런데 여러분, 나이가 먹을수록 좋은 점이 있다고 하면은 마음에 관용이 생기고 이해감이 깊어지고 공감하는 능력이 생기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노인들의 갖는 매력이다, 이렇게 저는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나이가 먹을수록 더 이기심이 가득하고 욕심이 더 많아지고 겉모습은 점점 볼품없는데 속까지도 내면까지도 그냥 욕심이 가득하고 놀부가 생각나고 얌체가 생각나면 그거 나이가 잘못 먹은 거예요. 그 나이 잘못 먹은 거예요. 겉도 망가지는데 속도 망가졌으니 볼 게 뭐가 있어. 나이가 먹으면요, 겉은 늙어지고 후패해지고 겉은 낡아지지만 속사람은 날마다 새로워지고 아름다워서 내면이 환하게 빛나서 공감과 이해 능력과 사랑과 관용으로 아름다워질 때, 이게 나이 먹은 사람의 빛이 아니겠습니까? 아멘. 저는 우리가 예배하면서 이런 빛이 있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요, 다윗이 나이가 들었어요. 나이가 들어보니까 영향력이 적어지기 시작합니다. 주변의 사람들이 하나 둘씩 떠나갑니다. 그런 자신을 보면서 다윗은 다시 한번 자신의 마음과 영혼을 강하게 추스리는 시가 오늘 시편 103편입니다. 우리가 아는 대로 다윗은요, 젊었을 때 사자와 곰과 싸워서 이겼습니다. 양을 지키기 위해서. 또 골리앗 장수를 물리쳤습니다. 자기 민족을 지키기 위해서. 근데 세월 앞에 장사가 없다고 다윗도 나이가 먹으니까 권력도 권세도 용기도 다 사라지고 마는 겁니다. 예전에 우리 남자들도 직장 다니다 은퇴하게 되면요, 해임하게 되거나 집에 오면요, 자꾸만 사람이 위축되고 우울증 걸리고 어쩔 줄을 몰라 하더라고요. 다윗도 그랬다는 거죠. 예전에 모든 그 세상이 다윗 중심이었지만 이제는 다윗을 잊혀져 가는 대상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은근히 무시받는 상태가 되었습니다. 그때 다윗이 느꼈던 감정은 인생의 상실감, 허무감, 쓸쓸함이었을 것입니다. 이런 모든 다윗이 겪었던 인생과는 우리도 겪게 되는 것이죠. 오늘 본문을 중심으로 몇 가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이러한 상태에 있을 때 나는 어떻게 무엇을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가. 여러분, 낙담해서도 안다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입니다. 아멘. 무엇보다 내가 지금까지 살아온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인지하고 감사해야 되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하나님과 나와 맺은 언약은 영원하기 때문에 나의 수고를 하나님께서 후손에게 갚아주신다는 것을 믿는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아멘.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인자하심은 자기를 경외하는 자에게 영원부터 영원까지 이르며 그의 의는 자손의 자손에게 이르니. 아멘. 그래서 예수 믿는 가문이 잘 되는 이유가 이런 이유가 있다는 거죠. 오늘 본문에는 다윗의 마음이 그대로 드러납니다. 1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 영혼아 여호와의 이름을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송축하라. 아멘. 제가 교회를 개척하고 났을 때 좋은 전도사님 오셔서 같이 예배를 하고 같이 교회를 세워가는 데 힘을 썼습니다. 근데 금요 철야예배 때 그 전도사님이 기도하는데 힘차게 기도하시더라고요. 내 영혼아 기뻐하라. 내 영혼아 하나님을 찬송하라. 내 영혼아 하나님께 감사하라. 내 영혼아 하나님을 송축하라 하면서 얼마나 우렁차게 큰 소리로 내 영혼아 내 영혼아 하는데 그게 그렇게 은혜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따라할 수가 없어서 그 전도사님이 없을 때 혼자서 <laughs> 기도할 때 예배당에 혼자서 나도 내 영혼아 감사하라. 내 영혼아 하나님을 찬양하라. 내 영혼아 하나님을 기뻐하라. 내 영혼아 하나님께 즐거이 나가자. 이렇게 막 외치다 보니까 그게 은혜가 되더라고요.
그때 제가 느꼈어요. 야, 내 영혼아, 내가 내 영혼에게 내가 명령을 내릴 때 내 온 지각에 깨어나는구나. 다윗은요, 지금 노년이 되어가지고 침침해지고 우울해지고 상실감이 찾아오고 다른 사람들 모든 것이 자기 중심이었다가 자기가 천덕꾸리가 되어가는 그런 상황 가운데 다윗은 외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시편의 103편 이전까지는 전부 다 하나님을 찬양하라, 하나님을 찬송하라는데 시편 103편부터 내 영혼아 하나님을 찬송하라 자신에게 명령하는 말씀은 시편 103편부터 시작됩니다. 자기 영혼에게 자기가 명령을 내리니까 자기 영혼이 깨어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다윗은 스스로 자기 영혼에게 명령을 내렸습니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여러분, 우리가 살면서 때로는 내 자신이 초라하게 느껴지고 한심하다고 생각되어지고 내 자신이 너무 부족하고 미련하다고 이렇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 어떻게 됩니까? 마음이 어떻게 됩니까? 흔들리죠. 마음이 어두워지기 시작합니다. 자녀를 바라볼 때 때로는 자녀의 빗대서 염려가 생깁니다. 흔들리죠. 그때 여러분 좋은 것이 있습니다. 내 영혼아 하나님을 찬양하라. 내가 내 영혼에게 명령을 내리는 겁니다. 아멘. 왜? 우리는 하나님을 알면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정말 하나님을 알고 예수님을 알면요, 우리가 내 입에서 찬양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내 형편과는 관계없이 하나님을 찬양하게 된다는 거죠. 근데 여러분, 내 영혼아 내가 큰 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할 때 여러분, 내 영혼의 귀가 듣습니다. 내 마음에 듣습니다. 그냥 눈으로, 우리가 새벽에 성경 통독하죠. 성경을 눈으로 읽을 때는 내 눈만 지각에 깨어나는데 소리내어 읽으니까 내 귀가 듣고 내 입이 움직이니까 모든 지각이 다 움직여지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마음에 자꾸만 새겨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큰 소리로 하나님을 찬송할 때 내 영혼아 하나님을 찬양하라 하면서 찬송할 때 내 영혼과 마음과 육체에 은혜가 새겨지기 시작합니다. 아멘. 여러분, 찬양은요, 하나님과 연결되는 고리입니다. 하나님을 찬미하고 찬양하고 하나님을 높이는 하나님과 연결되는 고리입니다. 1절에 보니까 그의 거룩한 이름을 송축하라고 했으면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전혀 다른 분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유일무이한 분이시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한 가지 죄도 용서하지 않으신 분이십니다. 근데 그 하나님이 우리를 대하실 때 어떻게 대하냐면 돌로 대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오늘 본문의 제목처럼 인자와 긍휼로 우리를 단장시켜 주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하나님의 공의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공의가 더 무거울까요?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더 무거울까요? 만약에 하나님의 공의가 더 무겁다면 우리는 다 돌 맞아 죽을 것 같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인자가 더 커요. 그래서 오늘 시편에 보면 하나님의 인자와 긍휼로 우리에게 관을 씌우셨다. 하나님께 우리가 하나님의 성품으로 우리를 아름답게 만들어 주셨다. 아멘. 2절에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지나간 모든 과거의 은혜를 절대 잊지 말아라. 그렇기 때문에 내가 내 영혼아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을 수가 없다는 거죠. 3절 같이 읽겠습니다. 3절 시작. 죄악을 사하시며 내 모든 병을 고치시며. 아멘. 그가 내 모든 죄악을 상하시며 내 모든 병을 고치시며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해 주시는 죄사함의 은총을 갖고 계신 분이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받은 은혜 중에 은혜는요, 내가 죄사함 받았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다윗이 죄를 지었을 때 그 죄가 하늘에 호소했을 때 하나님께서 나단 선지자에게 글을 보냈습니다. 나단 선지자는 눈물로 침상을 띄우면서 회개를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도 예배 자리에 나와 있는 거 생각하면 이 자리가 정말 과분한 자리가 되는 것입니다. 왜? 우리는 죄로 인하여 영벌을 받아 영원히 죽을 수뿐이 없는 사람. 여러분, 영벌이 뭔지 아시죠? 출소가 없는 감옥입니다, 여러분. 사면이 없는 감옥이에요. 그게 영벌이에요, 여러분, 영벌. 근데 우리 영벌 받아 죽을 수뿐이 없는 죄인인데 하나님께서 내 죄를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대신 주 예수님을 희생제물로 제물로 죽게 하시고 우리를 보혈로 씻어주시고 용서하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으셨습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의 우리를 제사하신 것은 너무나 감사한 일이고 날마다 찬송해도 모자랄 일입니다. 근데 이게 어느 정도냐면요, 하나님의 우리의 죄사함의 은총이 어느 정도냐면 12절 같이 읽겠습니다. 12절 시작. 동이 서에서 먼 것 같이 우리의 죄과를 우리에게서 멀리 옮기셨으며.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야, 정말 기가 막히게 과학이 성경을 증명해 주는구나, 그걸 깨달았어요. 왜 그러냐면 우리의 죄를 어디서 어디서요? 동이 서에서. 만약에 제가 생각했어요. 만약에 우리 죄를 하나님께서 남이 북에서 먼 것 같이 했다면 우리는 죽었어. 왜냐하면 남극점이 있고 북극점이 있잖아. 그죠? 남극점이 있고 북극점이 있어요. 동과 서는요, 점이 없어. 그냥 무한대야. 방향만 있는 거야. 근데 남극점이 있고 우리 죄를 하나님께서 남이 북에서 먼 것처럼 우리의 죄가를 멀리 옮기셨다면 언젠가 우리 죄가 때문에 우리가 화를 당해야 돼. 왜? 북극점과 남극점이 있기 때문에. 근데 동이 서해라는 건요, 방향만 있어. 근데 제가 말씀을 주면서 아, 하나님 너무 감사합니다. 만약에 하나님께서 동이 서에서 옮기시지 않고 내 죄를 북이 남에서 옮겼다면 나는 북극점과 남극점 만나는 지점이 있기 때문에 나는 죽을 수뿐이 없는데, 하나님께서는 동이 서에서 먼 것처럼 방향만 있는, 동과 서는 방향만 있습니다. 여러분, 이 우주에 그 방향만 있는, 이렇게 옮기셨으니 무한대로, 그러니까 무한은 끝이 없는 무한한 자리로 옮기셨다. 하나님께서 이건 싹 치워버리셨다. 없애버리셨다. 아멘. 여러분, 우주의 동쪽과 끝쪽은 물리적인 거리를 뜻하신 것이 아니라, 물리적인 거리를 뜻하는 것이 아니라 끝이 없는 무한한 거리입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얼마나 놀라운 은혜입니까? 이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2000년대 한국 교회에 모임 때 2000년 전에는 한창 구호가 있습니다. 어떤 구호냐? 교회마다 성령이여 임하소서, 민족 복음화. 그래서 기도원 가면요, 늘 성령이여 임하소서, 민족 복음화가 항상 크게 그냥 글씨로 써붙였어요. 2010년까지는요, 그 다음부터 2000년대부터 2010년까지는 다음 세대가 희망입니다. 행복한 가정, 건강한 교회, 이런 구호들이 엄청 많았습니다. 그리고 작은 교회가 희망이다. <laughs> 참네. 2010년까지. 그리고 2010년 이후부터는 그때 지금은 회복과 부흥, 다음 세대를 키우는 교회, 이런 것들이 요즘 키워드고 요즘 표고 본질로 돌아가자, 이런 것도 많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그때 한참 목적이 이끄는 삶, 우리 교회도 했었죠. 40일 동안 특별 새벽기도, 40일 목적이 이끄는 삶. 또 한동안 유행했던 게 무엇입니까? 가계에 흐르는 저주를 끊어라. 이거 교회마다 한참 또 유행바람 불었죠. 그래서 기도원마다 가계에 흐르는 저주를 끊어야 된다, 끊어야 된다. 이것 때문에 은사 집회하고 기도 집회하고 통성 기도하고 저주가 있어서 안 된다, 저주를 끊어야 된다. 별 일들을 다 벌렸죠. 여러분, 사회학자가 말하는데 집안에 미친 자가 있으면 그건 3대에 걸쳐서 내려온 거라고 합니다. 조부모부터 그의 성질과 성격이 답습되어 가지고 3대째는 애가 미친 거래요. 사회학자들이 얘기하는 게 그렇게 얘기합니다. 사회학자들이. 그래서 그 사람의 정신을 보면 그 어머니와 그 조부모의 정신을 가늠할 수 있다는 거죠. 그 사람의 정신을 보면. 근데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남과 북이 아니라 동이 서에서 먼 것처럼 우리의 죄를 치우셨어요. 아멘. 아무리 조부모가 그런 일이, 그런 성질과 성격과 잘못된 습관이 있었다 할지라도 여러분, 그 가정에 하나님의 은혜가 들어가게 되면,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가 들어가게 되면 죄의 영향력은 사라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아멘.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가 들어가게 되면요, 3대 그거 여러분 그냥 없어지는 거예요. 끊어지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은혜가 모든 죄의 영향력보다 더 크기 때문에. 아멘. 그래서 오늘 성경은 12절에 우리의 죄를 뭐예요? 남과 북이 아니라 동이 서에서 옮긴 것처럼 우리의 죄를 멀리 옮기셨다. 이것은 아예 치우셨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의 얼마나 인자가 크십니까? 그래서 죄사함을 받은 사람들은, 죄사함을 받은 그 은혜를 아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찬미하고 찬송할 뿐이 없어. 그래서 내 영혼아 주를, 그래서 다시 말하는 겁니다. 내 영혼아 주를 찬송하라. 하나님 내 죄를 그 동이서에서 옮겨진 것처럼 멀리 옮겨처럼 완전 치워버렸으니까 다윗은 노년이 되어도 내 영혼아 하나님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하나님을 찬양하라. 내 모든 것들아 주의 이름을 찬송하라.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면서 2절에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 우리가 3절에 다시 한번 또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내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내 모든 병을 고치시며. 아멘. 여러분, 우리가 찬양해야 될 이유가 하나님께서 내 모든 죄를 동이 서에서 먼 것처럼 옮기셨고 내 모든 병을 고치시기 때문에, 낫게 하시기 때문에. 아멘. 이 고백은요, 어떤 철학적 고백이 아니라 다윗이 실제로 경험했기 때문에 고백하는 거예요. 우리의 가장 큰 힘이 뭡니까? 우리가 경험하고 고백하는 게 힘이 되는 겁니다. 내 모든 병을 고치신다. 여러분, 이것도 말이죠. 참 과학이 성경을 증명해줘요. 지금에 와서도. 예전에 그 당시에 그리스 사람들은요, 병을 균형의 파탄으로 봤어요. 내가 병 걸리는 것은 균형이 깨졌기 때문에. 균형이 깨져서 한쪽이 지배를 받으니까 병이 왔다고 봤습니다. 이게 현대의학에서 밝혀진 것이죠. 요즘 세 사람 중에 한 사람이 암이라고 합니다. 우리 몸에는 40조의 세포가 있는데 이 세포가 서로 교신을 합니다. 서로. 그래서 세포, 너는 자라나거라, 너는 늙었으니까 죽어라. 근데 주책맞게 사멸할 세포가 죽지 않고 계속 살겠다고 하면 그게 안 되는 거예요.
자기 주장만 펴면 세포가 너는 그 세포가 세 가지가 있는데 분열하고 성장하고 사멸이 있는데 분열의 세포가 계속 생기게 막 분열해야 되고 성장해야 되고 또 오래된 세포는 죽어야 되는데 이게 오래된 세포가 죽지 않고 살겠다고 <laughs> 난리 피면 그게 암이 되는 거야. 균형이 안 맞으니까 한쪽으로 균형이 안 맞아요. 무한히 자기 균형. 그래서 이 병이라는 것은 균형이 무너진 게 병이 걸리는 거예요. 근데 내가 어떻게 내 몸 지체야 내 세포를 어떻게 내가 균형을 맞출 수가 있어? 하나님이 치유해 주신다는 것은요, 내 정신과 내 영혼과 내 마음의 육체에 무너졌던 균형을 회복시켜 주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이게 치유예요. 근데 여러분, 꼭 말기암에 걸려서 병 낫는 것도 큰 기적이라고 말하죠. 근데 꼭 암 걸렸다가 병 낫는 것만 기적입니까? 내가 오늘도 걸어서 예배 자리에 나왔는 게 기적 중에 기적이지. 아멘. 왜? 세포가 균형을 이루기 때문에. 얼마나 놀라운 기적입니까? 여러분, 이게 일상의 기적입니다. 우리는 꼭 병들었다가 그 죽을 병에 살아난 걸 그 기적을 아닙니다. 그보다 더 큰 기적은 내가 암을 당하지 않고 오늘도 일상의 생활을 누릴 수 있는 게 기적 중에 기적이요 은혜 중에 은혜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4절 같이 읽겠습니다. 4절 시작. 내 생명을 파멸에서 속량하시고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우시며. 아멘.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생명을 속량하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속량하는 것은요, 값을 치렀다는 겁니다. 내는 내 죄에 내 값을 치를 수가 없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서 제물로 내어주시고 그분의 죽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그분의 희생으로 그분의 보혈의 피로 우리의 모든 죄의 값을 다 치르셨습니다. 아멘. 그래서 속량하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웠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인자와 긍휼로 우리를 단장시키셨다. 여러분, 긍휼이라는 게 뭐라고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도와주지 않으면 안 돼. 나밖에 도와줄 자가 없어 하면서 아버지의 마음, 어버이의 마음으로 우리를 다가와서 우리의 손을 내미는 게 그게 긍휼이야. 하나님은 내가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고 은혜 베풀 자를 은혜 베푼다고 하나님의 주도적인 주권을 말씀하셨어요. 오늘 여러분들이 예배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 인생 살아갈 때 내가 나밖에 도와줄 자가 없어. 내가 너를 도와줘야지 넌 살아갈 수 있어. 그 손 내미는 게 하나님의 긍휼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말합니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이 뭡니까? 내 장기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내 지각과 내 마음과 내 뜻과 내 생각과 내 감정과 내 의지, 그 모든 걸 다 동원해서 하나님을 송축하라. 그러는.
7절 우리 읽겠습니다. 7절 시작. 그의 행위를 모세에게 그의 행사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알리셨도다. 아멘. 여러분, 여기 행위는 속뜻이고 행사는 겉모습으로 받아들이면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속뜻을 모세에게 그의 하나님의 일하시는 모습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알리셨다. 뭐가 중요할까요? 물론 행위도 중요하고 행사가 중요하지만 여러분, 행위가 더 중요합니다. 행위. 행위는 하나님의 길을 뜻하기도 합니다. 제가 예를 드릴게요. 예수님께서 제자들 향하여 내가 인자가 십자가에서 고난을 받고, 인자가 제사장과 대제사장에 의해서 고난을 받고 십자가에 죽을 것을 말씀하실 때 베드로는 굳고 말렸습니다. 안 된다고. 왜? 베드로는 그 행사만 보았기 때문에. 그러나 십자가 지신 그 행위의 깊은 뜻은, 그 뜻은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심으로 우리가 구원받았기 때문에 예수님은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 십자가의 고난의 길 뒤에 감추어진 행위, 하나님의 뜻이 있었다는 거죠. 여러분, 그러므로 모든 사건 속에는 하나님의 행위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기도하셔야 돼요. 하나님, 이 사건 속에 감춰져 있는 하나님의 뜻을 좀 알게 해주세요. 하나님의 의도를 좀 보게 해주세요. 그 행사만 보지 않고 하나님의 행위가 어떤 것인지 좀 보게 해주세요. 하나님의 행위를 모르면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행위를 알면, 하나님은 어떤 행위예요? 하나님은 여러분 정답. 하나님은 언제나 인자와 긍휼로 우리를 단장하시는 분이십니다. 그게 하나님의 행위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내가 흔들리지 않을 수가 있어요. 하나님은 모세에게 행위를 알리셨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행사를 보여주셨어요. 여러분들, 우리가 겉모습 행사만 보고 하나님이 어떻다 저떻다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행사 속에 감추어진 하나님의 행위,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그 본질, 그 하나님의 그 생각을 우리는 기도하면서 찾아가야 됩니다. 아멘. 하나님은 왜 이렇게 우리에게 자비로우신 분인가 오늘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비로우실 분이 없는 그 이유는 우리가 인생이 먼지뿐이기 때문에. 우리 14절 같이 읽겠습니다. 14절 시작. 13절 14절 시작. 아버지가 자식을 긍휼히 여김같이 여호와께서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니. 14절 이는 그가 우리의 체질을 아시며 우리가 단지 먼지뿐임을 기억하시. 하나님이 우리를 왜 인자와 긍휼로 아름답게 만드십니까? 우리가 우리의 체질을 알기 때문에, 우리가 티끌 같고 먼지 같은 존재이기 때문에, 불쌍하기 때문에, 다른 거 아니에요. 우리 인생이 들의 풀과 같고 우리의 영화가 들의 꽃과 같기 때문에, 사그러지는 들의 풀과 같고 들의 꽃과 같기 때문에, 먼지 같기 때문에, 티끌 같기 때문에 너무 불쌍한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오늘도 우리는 저와 여러분 먼지에다가 티끌에다가 그냥 분바르고 그냥 뭐 치장하고 오죠. 하나님 우리의 본질을 알기 때문에, 우리의 체질을 알기 때문에 우리 체질이 여러분 뭐예요? 여러분 14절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 체질이 대수롭지 않아요. 다 똑같아요. CEO나 장관이나 대통령이나 국회의원들이나 다 똑같아요. 교수나 의사나. 14절 시작. 이는 그가 우리의 체질을 아시며 우리가 단지 먼지뿐임을 기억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 사람들 자랑하고 다니는 사람들 보면 여러분 아이 그 먼지 주제. <laughs> 먼지예요, 먼지. 그 잠깐 사는 인생, 30년 잠깐 써먹는 그 인생에 그 우월감을 가지고 뽐내고 자랑하고 교만하고 또 그것 때문에 없다고 비참하게 생각하고 비관하고 그럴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은 우리의 체질을 너무 잘 아시기 때문에 우리가 인생이 들의 풀과 같고 영화가 들의 꽃과 같다는 걸 알고 우리 인생이 티끌과 먼지 같기 때문에 우리를 뭐예요? 긍휼히 여겨주시는 거예요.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는 거예요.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우시는 분이십니다. 왜 아멘? 왜? 우리의 체질을 너무 잘 아시기 때문에. 다른 거 아니에요, 여러분. 그럼 하나님이 얼마나 좋으신 분이에요. 그래서 내 영혼아 하나님을 찬양하라. 내 영혼아 하나님을 기뻐하라. 내 영혼아 하나님을 송축하라 하고 우리는 명령을 내리면서 하나님을 찬송해야 됩니다. 아멘. 이 먼지뿐이고 티끌 같은 존재에 하나님은 나를 귀하게 존귀한 자로 자꾸만 삼아가시니까 어찌 우리가 찬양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찬양은 구약과 신약을 연결하는 핵심 고리이기도 하고 찬양은 나와 하나님과의 회복되는 고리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잘못을 용서해 주시고 병을 낫게 하시고 새 힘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니까 독수리가 새 힘을 얻게끔 하신다고 하셨어요. 독수리가 새 힘을 얻게끔. 그리고 하나님의 그의 인자하심과 긍휼하심의 성품에 근거하여 하나님 우리를 사랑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마지막으로 우리에게 언약을 대대 지키시며 하나님의 교훈을 실천하는 자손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 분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17절 같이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17절 시작. 여호와의 인자하심은 자기를 경외하는 자에게 영원부터 영원까지 이르며 그의 의는 자손의 자손에게 이르나니. 아멘. 이 은혜가 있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